안녕하세요. 평안하셨죠? 오늘 같이 보실 마가복음 3장에는 안식일에 손이 마른 사람을 고침으로 말미암아 당시 기득권 세력으로부터 미움을 받게 되는 예수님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 본문 4절에 보니 예수님께서 회당에 모인 사람들에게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냐고 묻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때 사람들이 아무도 대답을 안 하고 잠잠했다고 합니다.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 물론 옳은 일이죠. 하지만 그렇다고 하면 손이 마른 사람을 고치려고 하는 예수님을 옹호하는 발언이 되니 예수님을 반대하던 당시 종교인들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침묵만 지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노하셨다고 5절에 나옵니다. 선한 것을 이야기해야 할 때에 자신의 이해관계에 묶여서 침묵하는 것을 보고 노하셨다는 것이죠. 생명을 나누는 일을 말해야 할 때에 자신의 이득과 상반되기에 침묵하고 있는 것을 보고 노하셨다는 것입니다. 침묵할 줄 아는 것 참으로 중요합니다. 하지만 반면 해야 할 말을 안 하고 사는 것도 분명 문제가 있겠죠. 그렇다면 오늘은 꼭 해야 할 말이 어떤 말일까 하는 그런 질문을 가지고 한번 이 하루를 시작했으면 합니다. 어쩌면 아내와 남편에게 사랑한다고 말해주는 것 꼭 해야 할 말일 수 있겠죠. 고생하고 있는 이웃에게 힘내세요 하는 위로와 격려의 말, 오늘 꼭 필요한 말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본인도 힘들어서 짜증만 내고 있는 사춘기 자녀에게 I'm so proud of you 하는 격려의 말, 부모님께는 건강하시죠 여쭤보는 효도의 말, 나에게 사랑을 베푼 이들에게 참 고마웠어요 하는 감사의 말, 지난주 결석한 교우에게 보고 싶었어요 하는 관심의 말 등 오늘 꼭 해야 할 말들이 꽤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찬양합니다 하는 경배의 말도 있겠죠. 내 걱정 내 생각만 하느라 따뜻하게 나눠야 할 말들을 잊고 지내거나 아니면 남에게 상처 주는 말만 뱉어내는 하루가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또한 서로의 마음을 보듬고 따뜻하게 감싸주며 말라 비틀어진 세상을 조금이나마 바로 펴주는 그런 은혜의 말을 많이 하실 수 있는 하루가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굳어진 저희의 마음을 펴주시고 말라 비틀어진 저희의 손이 펴져서 서로를 사랑으로 보듬어 안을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며 아집과 고집으로 굳어져 버린 저희들의 혀를 바로 해주셔서 선한 말, 옳은 말, 생명을 구하는 말로 채워줄 수 있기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복된 하루 되세요.